하반기에 뭐 반등을 할 거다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럴까?
네.
저는 네이버, 카카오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보고,
실제로 근데 제가 알기로 대표님에서는 이제 거시경제 전문가나 투자 전략가를 초청해 시장 예측을 들어본 적이 거의 없으시다고. 그 이유가 뭘까요?
시장을 전망한다는 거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존경하는 많은 대가들이 불가능하거니와 거기에 시간을 쓰는 거는 이게 유익하지 않다라고들 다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그렇게 주식을 배워서 그 시간에는 그냥 개별기업 공부하는 게 더 낫지라고 생각을 하는 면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거를 설사 안다 한들 실제로 투자에 반영이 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저희 프로세스 정해져 있거든요. 리서치해서 미리 투자 대상을 물색을 해놨다가 주가가 빠질 때 산다인데, 뭐 시장이 다 빠진다고 해서 그 주가가 빠지는 것도 아니고, 아까 보니까 시장 오늘 다 빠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 사야 되는 주식은 안 빠지고 있더라고요.
네.
뭐 이런 경우들도 있고, 그러면은 얼마만큼 빠질 거냐?
네.
그러면 거기에 연관해서 내가 보는 개별 종목 얼마, 이렇게 질문하기 시작하면 사실 답이 잘 안 나옵니다.
네.
너무 복잡계기도 하고요. 그리고 과거의 경우를 보면 시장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어쨌든 애널리스트 분들이 현재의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기준하시기 때문에 좀 후행적인 경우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저희 근데 회사에는 산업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회사 관계자들을 많이 찾아오세요.
네.
저희는 이제 시간을 주로 거기에다 많이 쓰는 편. 뭐가 더 중요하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워런 버핏은 나는 개별 기업만 본다. 나는 그 기업의 가치를 가늠해보기 위해 노력한다. 피터 린치는 경제 전망에 14분을 쓰면 그중 12분은 버리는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하셨는데, 근데 사실 2022년 같은 경우는 뭐 일부 종목 오른 게 있긴 하지만 매크로가 굉장히 휩쓸고 갔잖아요.
네.
그래서 매크로나 거시경제 전문가분들은 이 봐라, 거시경제를 모르면 우리가 아무리 종목을 공부해도 이렇게 그냥 그거 무관하게 휩쓸려 간다라는 멘트를 하시잖아요. 그것도 뭐 완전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될까요?
조금은 사후적으로는 다 쉬워 보이는데 그 현재 시점에서는 참 어려운 게 복잡계 이 매크로를 전망하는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다 사실 영상을 들어보면은 각인각색 아닙니까?
그렇죠. 네.
사실 내용 자체가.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그게 한 방향으로 몰리면 더 불안하고요.
네.
거꾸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네.
다시 이제 금융위기 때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때 제 경험으로 돌아가 보면 그때 나왔던 워크샵을 저희가 갔었는데, 야, 그때 그 워크샵 갈 때 아직 기억납니다. 딱 출발하는데 이미 장이 뭐 한 2% 빠지고 시작을 한 거예요.
아, 2008년.
그래도 가야지. 네. 그리고 점심을 딱 먹는데 마이너스 5%까지 빠지더라고요.
네.
저희 일단 강행을 했습니다.
근데 워크샵에 갔나요?
왜냐하면 이게 다시 마음을 추스려야 되니까 저희가 너무 막 조직이 좀 붕괴가 된 상황이라서.
네.
그러고 이제 축구 다 하고 이제 딱 장 마감을 보니까 거의 전 종목 하한가였었거든요. 그때 나온 반성이 우리가 매크로를 안 봐서 그렇다.
네.
이게 결국은 문제는 이 금융 시스템이 붕괴한 건데 매크로를 안 봐서 그렇다.
네.
뭐 그래서 뭐 블룸버그도 놓고 경제 데이터도 사고 이래서 회사에도 투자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매크로 분석해서 나온 결과가 그 방어주로 산 거였습니다.
아.
예.
<laughs> 네네네.
실수로 연결이 된 거였죠. 차라리 그냥 개별 종목 봤으면은 야, 이 종목은 여기는 뭐 아무리 cyclical해도 이 가격 이하로는 안 빠져.
네.
뭐 고려한 이 가격인 말이 안 돼. 이렇게 차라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 은행들도 뭐 부실화 될 것 같고 뭐 이런 결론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그때 뭐 방어주를 뭐 KT&G 사고 뭐 통신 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뒷북을 치게 된 거죠.
네.
이게 잘못 그 사후적으로 매크로 공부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해지는 일이 되고요. 그럼 매크로 공부를 했으면 2020년 3월을 피해갈 수 있었을까요?
그건 못 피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폭락도 이게 종류가 되게 다양합니다. 매크로 이슈도 있지만 이런 어떤 팬데믹 이슈도 있고 전쟁 같은 이슈도 있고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지적 유의가 아닌 바에는 저는 실제 돈을 버는데 유용성이 좀 떨어진다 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죠. 갑자기. 어떻게 보면 거기에 이제 관심을 갖는 건 좋은데 너무 많은 시간을 비중을 두지 말자.
네, 저도 모르는 건 아니에요.
네.
모르는 건 아니고 저도 매일 신문을 한 꼭지도 안 빼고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읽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건 아닙니다만 그때마다 느끼는 건 실제로 내가 구축한 프로세스 상에서 이 부분을 반영하기는 어렵고 그냥 누구 만나면 얘기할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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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왜 보세요?
예.
대표님 지금 거의 약간 제가 항상 인터뷰할 때마다 느끼는 거의 활자 중독처럼 거의 하루에 한 이 정도 페이지를 막 다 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돌아가는 사정 정도는 알아야, 세상 돌아가는 건 알아야지. 예. 그리고 뭐 대화할 때 그래도 제가 좀 취약한 게 뭐 정치 이런 관심 좀 없어가지고 그거 잘 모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어쨌든 저는 사람 많이 만나니까 그런 얘기도 같이 좀 토론해 볼 수 있으려면. 근데 이 신문을 제가 읽는 건 오후 이후 시간이고요. 저의 우선순위, 오전에 하는 일들은 대부분 그냥 개별 기업 리서치입니다. 그게 우선입니다, 우선.
시간이 남을
예.
가치 투자의 세계관에서 어쨌든 그 낙관론 처음에 얘기하시잖아요.
네.
그 낙관론이 아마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그 비관론자는 명성을 얻지만 낙관론자는 돈을 번다 뭐 이런 코멘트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바로 회의론자가 나오잖아요.
네. 네.
이렇게 뭐 상반된 얘기가 바로 나오시던데.
그러니까 가치 투자의 세계관에서 이제 장기 낙관론이라고 하는 건 이 자본주의 시스템, 그리고 금융 시스템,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다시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와 역량, 이런 거에 대한 장기 낙관론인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다음에 나오는 회의주의라고 하는 건 어떤 자산을 고를 때 발휘해야 되는 덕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회사를 다 낙관적으로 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계약서를 쓰고 현실에서는 그게 나한테 계약서를 쓰자고 하다니 날 못 믿는 거야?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는 이렇게 다 따져보고 만약의 상황을 대비한 조항도 넣어놓고 어찌보면 나중에 분쟁을 줄이기 위해서 서로 간에 좋기 위해서 계약서를 쓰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약속을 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주식을 고를 때도 한 기업의 좋은 면과 나쁜 면을 두루두루 보고 기본적으로는 회의주의를 가져야지만 이 회사를 뜯어보게 됩니다.
네.
그냥 아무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하면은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회의주의를 발휘했는데 다 통과를 했어요.
그러면 아모레G 케이스처럼 정말 확신을 갖고 살 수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처음에 회의주의를 발휘하지 않고 좋다고 해서 샀다가 나중에 주가가 빠지거나 일이 터졌을 때 이제 강력한 회의주의를 반복하면서 회사를 이제 욕하거나 공매도 세력을 욕하거나 저희 같은 이제 기관을 욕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회의주의는 분석 단계에서 발휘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한국투자밸류의 이채연 의장님 같은 경우가 본인 스스로 뭐 의심병, 네.
네. 의심병 환자라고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하시죠. 진짜로 의심 많으시거든요. 근데 정말 좋은 분이세요. 그런데 주식을 고르는 데 있어서는 제가 외국의 대가들의 영향을 받은 면도 있지만 사실 조직을 구축하고 그리고 현장에서 어떤 그 투자를 할 때는 이채연 의장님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컸던 거는 와, 저 정도까지 리서치를 해야 되는구나 였습니다. 그게 처음에 이제 숫자 다 뒤집어 보고 회사를 가서 탐방도 뭐 거의 한 3번, 4번씩 가고, 그리고 끝까지 남은 리스크를 추적하기 위한 그 리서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그 의심병 환자라고 하는 게 저런 면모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의심이 다 풀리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무섭게 베팅을 합니다. 무섭게 사거든요.
의심이 해결됐으니까.
네, 의심이 해결됐으니까. 저는 그게 동전의 양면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두 가지가 한꺼번에 있어야지 사기를 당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좋은 성과를 거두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 남 탓을 하지 않게 될 수 있는 그 시작점이 저는 회의주의라고 봅니다.
그에 반해 일반 개인분들은 그렇게 많은 의심을 하지 않는 것 같은 게, 삼성전자가 망하면 대한민국이 뭐 망하는 거 아닌가, 그다음에 반도체는 앞으로 더 필요할 수밖에 없다, 온 국민이 이제 카카오를 다 쓰잖아 라는 식으로 이제 사실 2020년도 뭐 21년도에 굉장히 많은 주식을 사고 했었는데, 이런 관점으로 장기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걸까요?
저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장기적 낙관론 좋죠. 하지만 따져볼 거는 또 따져봐야 되고, 그리고 저는 삼성전자가 망해도 저는 안 망하고 싶거든요. 아니, 뭐 같이 망하고 싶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그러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겠지만 망하지 않는 거를 기준으로 투자를 하실 거면 채권을 사셔야 됩니다. 주식을 사시는 게 아니고요. 주식은 이익을 따라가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기본적으로 이익의 fluctuation이 있습니다. 반도체 경기에 따라서 이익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냥 이익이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셨고, 게다가 슈퍼사이클까지 올 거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게 예측이 잘 들어맞지 않았잖아요.
맞아.
결국 그게 회사가 그걸 잘 극복하지 못한 탓도 물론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런 어떤 교조적인 부분에 의해서 좀 따져볼 생각을 많이 못 하셨던, 그래서 제가 당시에 좀 영상도 이제 만들고 삼성전자를 입체적으로 좀 보는 방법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미 또 사신 상태에서는 추가적인 행동을 하시기가 쉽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회의주의를, 그러니까 회의주의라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회사를 못 믿는다는 게 아니라 더 믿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더 잘 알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내 책임하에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을 좀 충실하게, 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의 삼성전자는 어떤지는 또 여쭤봐야죠. 지금 이제 그 당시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네. 저는 사실 뭐 지금 팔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뭐 실적 전망이 이렇게 나오는 상황에서 이미 뭐 못 올랐고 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지기도 했고요.
네.
그렇지만 그 과정으로 놓고 보면 슈퍼사이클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이 상황까지 올 때까지 이 포지션을 고집하신 게 또 맞으셨나? 다음 투자를 위해서 한번 좀 복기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반기에 뭐 반등을 할 거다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의 회의주의는 과연 그럴까?
네. 네.
뭐 결국 좋아지긴 하겠지만 그 타이밍을 맞출 수 있을까?
음.
회사는 알까?
음.
예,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타이밍적인 부분에서 좀 잘 모르겠다라는 거고요.
음.
그리고 온 세계가 지금 반도체를 주력 사업으로 삼아서 너도 나도 유럽도 미국도 일본도 자체적으로 공장을 짓겠다고 하는 게 과연 삼성전자 입장에서 좋은 일인가에 대한 또 회의주의가 좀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물론 과거에 잘 극복해왔죠, 삼성전자. 거기에 대한 믿음은 있는데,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때 그 시기를 이끌었던 분이 지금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사령탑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그것도 뭐 이건 예전에 계속 계셨으면 모르겠는데 그것 또한 할 수 있을까? 그건 좀 봐야 되겠다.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지만 어쨌든 뭐 지금 가격은 우려를 반영을 하긴 했죠. 물론 근데 이제 올라가는 시점을 잡는 게 과연 다들 지금 공통된 의견이 한 군데로 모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버 카카오는요?
저는 네이버 카카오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봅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그 높은 valuation을 플랫폼들이 받던 이런 거에 대한 환상이 많이 깨졌고요.
음. 많이 깨졌죠.
그 환상이 다시 형성되기 위해서는 다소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될 거고, 일단 당장 네이버 카카오를 비슷한 사업을 하는 해외 기업과 비교를 해봐도 싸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네, 그런 valuation 여전히 유지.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우리나라에 그럴 만한 플랫폼 많지 않기 때문에 매기가 좀 몰리 탓도 있는데, 저희 관점에서 봤을 때 valuation이 좀 편하진 않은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펀더멘탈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잘 될 거고 경쟁도 있고 그렇게 예상을 했기 때문에 사람도 많이 뽑고 투자도 많이 벌려놓고 비용 구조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은 하더라도 기대한 만큼 이익이 좀 잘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비용 투입이 여전히 많이 좀 줄인다고는 하지만 이미 뭐 인원수가 많이 늘어났고, 네, 그거를 이제 시장에서는 다 회수가 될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감이 옅어지면서 고스란히 펀더멘탈 부담으로 좀 오고 있고요.
네. 그렇죠. 가장 큰 비용이 그쪽은 이제. 네. 네.
반대로 힘들 거다라고 생각해서 긴축을 했던, 다이어트를 해놨던 데들은 오히려 생각보다 상황이 좋으면서 이익이 오히려 빠르게 올라가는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이런 금리 인상이 오래, 그러니까 높은 금리가 오래 유지되는 현상이 이런 산업의 지형을 많이 바꿔놓을 거고, 특히나 이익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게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네. 네.
또 다이어트 해놨던 데들이 또 방심해가지고 다시 또 살찌고 이런 계속 반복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타이밍으로 봤을 때는 다이어트 해야 될 때는 플랫폼들이고, 이미 다이어트를 해놔서 이익 회수 때 좀 더 operating leverage가 나올 수 있는 쪽은 오히려 좀 더 국영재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의 시각입니다.
음. 네. 음. 국영재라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신 걸까요?
국영재라고 하면은 뭐 기존의 그런 뭐 중후장대형 산업들이죠.
네.
뭐 철강, 화학, 건자재 약간 이런 쪽들이 그동안 이 업황을 본인들도 좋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capa를 더 늘리지도 않고 투자도 많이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업들을 좀 찾아보면서 그 비용 관리를 타이트하게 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비용 관리 타이트하게 하지 않으면 하락 국면에서 그 적자가 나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는 시황이 지금 괜찮거든요. 중국도 reopening이 되고 뭐 섹시한 산업은 아니지만 비용의 관점, 이 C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 누가 더 낮은 수준이냐고 봤을 때 저는 플랫폼은 지금 비용 수준이 더 낮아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이버, 카카오 같은 플랫폼이 이제 한창 인기를 끌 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NFT가 인기를 끌 때도 있었고, 2020년에는 BBIG가 굉장한 인기를 끌었는데, 요즘에는 딱 챗GPT 로봇 2차 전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이쪽에 거의 모든 돈이 몰리고 있지 않나라는 착각이 들 정도인데, 대표님이 이쪽에 이미 많이 굉장히 올랐잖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제 향후에도 애플처럼 오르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지난 버블처럼 다시 떨어진 회사도 섹터도 있을 수 있을까?
그냥, 네. 저는 AI랑 그 로봇은 그냥 여기 이 단어를 빼고 그냥 작년에 그 메타버스를 넣어도 그냥 좀 유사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AI랑 로봇은?
예. 그냥 산업은 커지겠죠. 예, 산업은 커지겠지만 거기서 또 누가 수혜를 볼 수 있느냐, 이 산업이 상업적으로 언제 개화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있고요.
네네네. 네. 네.
특히나 그냥 우리나라 기업을 투자하신 입장에서 보면 산업이 커질 때 이게 큰 회사일수록 원천 기술을 가질수록 유리한 산업이 있고, 그거보다는 오히려 뭐 제조 기술이라든지 우리나라 특유의 어떤 발빠른 강점들 개선하면서 만드는 제품들, 이런 것들이 강점이 있는 분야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AI랑 로봇은 좀 우리나라의 아직은 좀 작은 업체들이 그 열매를 갖고 가기에는 우리의 경쟁자들, 그 유행을 만들어낸 그 경쟁자들을 보면은 좀 승산이 좀 있는 게임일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조금 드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네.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를 쓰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싸이월드가 아니라 페이스북을 쓰고 싶으니까 페이스북을 다들 쓰시는 거고, 반대로 구글보다 네이버가 더 편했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굉장히 냉정하거든요, 소비자들이.
그렇죠.
그러면 챗 GPT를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업체가 만든 AI를 주식 개념을 떠나서 쓸까? 라고 보면은 저는 그거는 좀 장담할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다. 예, AI와 그 로봇에서 우리나라 상장된 기업의 수혜까지를 거론하기에는 조금은 앞서 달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네.
물론 그 이후에 이제 옥석 가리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산업은 아마 커지게 될 겁니다. 근데 검색 광고 산업이 커졌다고 해서 뭐 라이코스, 야후 이런 데가 다 먹고 산 게 아닌 것처럼 그거는 계속 이제 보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거보다는 이제 산업적인 흐름의 프리미엄이 단기에 작년 메타버스처럼 좀 과하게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좀 걱정이 좀 듭니다.
네. 네. 예, 그럼 AI랑 로봇 산업 자체는 괜찮게 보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나라에 투자한 게 위험하니까 미국이나 글로벌에 투자한 건 괜찮다고 보신 건가요? 아니면 지금 자체 투자한 게 자체가 위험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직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이제 나오는 산업들이니까요.
네, 네,
그게 조금 더 구체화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2차 전지 같은 경우도 뭐 예전부터 LG가 투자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건 2019년부터였습니다.
네,
2019년부터 아예 2차 전지만 보는 내부의 전담 애널리스트를 두고 봤거든요.
어,
중요한 산업 내지 상업적인 단계로 들어갔고 그 value chain에서 누가 수혜를 볼 건지가 눈에 좀 들어오는 시점이었습니다. 저희가 그때 찍은 건 동박이었거든요. 그런 시점이라는 게 오면 저희도 이제 가겠지만 그게 초창기, 만약에 뭐 한 2008년, 9년 뭐 이런 때 만약에 배터리를 메인 아이디어로 삼았다면 산업은 계속 커지고 있었지만 적중률 높은 픽을 할 수 있었겠느냐에서는 저는 좀 자신이 없거든요.
네,
충분히 나중에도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 기업으로도 기회가 있을 수 있고 돌아보면은 잘 피해서 좋았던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근데 모든 신산업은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저희 지금 뭐 3D 영화 이런 거 그냥 뭐 아바타나 나오면 보지 정도 수준이지만 그거 처음 나왔을 때 그 3D 영화 테마도 엄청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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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D, 뭐 4D, 뭐 물 나오고 뭐 흔들거리고.
예. 네, 그리고 2000년대 초에 저희 이제 한창 음식료 이런 거 막 너무 싸다 PR 뭐 한 배, 두 배 뭐 이럴 때 그때 대부분 열광했던 건 LCD였고요.
네,
그분들 논리는 하나였습니다. 뚱뚱했던 모니터가 얇아진다.
네,
부정할 수 있냐? 저 부정 안 했거든요.
네, 네.
하지만 산업은 컸지만 사실 LCD 산업을 통해서 돈을 번 회사가 그렇게 많이냐고 하면 결과적으로 많지는 않았죠. LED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럼 2차 전지는요? 이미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도 더 갈 수 있을까요? 여기 투자하신 분들은 뭘 좀 조심해야 될까요? 2차 전지는 AI랑 로봇이랑 좀 다르게 보시는 것 같아요.
참 어려운 문제인데 좀 다르게 봅니다.
네,
예, 일단 실체가 있고 상업화 단계에 들어갔고 우리나라가 헤게모니를 상당히 좀 잡았고, 예, 그리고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이 다 현재의 숫자와 앞으로의 계획과 그걸 실행할 수 있는 역량을 고루 갖춘 회사들이 상장에 많이 돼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있는 회사들은 약간 고평가 정도, 뭐 이거는 뭐 수용할 수 있는 그 정도는 사람마다 다를 테니까요. 다만 2차전지가 또 뜬다고 이제 우후죽순 아마 이제 IPO들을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2010년부터 15년까지 IPO 했던 화장품 회사가 다 아모레도 아니었고 LG생건도 아니었고 중에 정말 한 줌의 회사들만이 지금까지 어느 정도의 실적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보았을 때는 저는 오히려 이후에 올라오는 어떤 상장 회사들 이런 것들도 오히려 좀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듭니다.